고생하셨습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오늘 경기 좀 어땠는지.
저는 사실 뭐 원정 경기는 쉬운 경기는 대부분 없었던 것 같아요. 뭐 사실 근데 웨일즈 팀도 어떻게 보면 5백을 준비한 게 저희를 뭐 조금은 인지하고 있어서 그렇게 좀 수비적으로 나왔던 것 같은데 뭐 분명히 쉽지 않은 경기였고 이런 경기에서도 분명히 배울 점이 많이 있었다고 생각을 해요. 발전해야 될 부분들이 분명히 더 많이 있었다고 생각하고 뭐 분명히 좋은 부분도 있었지만 분명히 더 보완해야 할 점들이 좀 많이 있었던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감독님은 이제 손흥민 선수한테는 두세 명의 수비가 붙는 건 당연히 좀 운명이면서 이런 거는 충분히 이제 큰 선수다 보니까 그럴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데 이쪽은 수비가 너무 촘촘했잖아요. 이거 좀 풀기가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 어떠셨어요?
저는 이제 유럽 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당히 촘촘하게 쓰다 보면 어떤 팀에 있던 뭐 그 팀, 그 수비를 뚫어내는 건 쉬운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서도 뭐 많은 선수들과 호흡을 좀 많이 맞춰봐야 될 것 같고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 또 고립돼 있는 공간 속에서 어떻게 움직임 하나하나로 인해서 다른 선수한테 공간을 만들어줄 수도 있는 거고 또 제가 찬스를 만들 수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저도 좀 많이 생각하고 또 팀한테 어떻게 도움이 될 수 있을지 생각하고 또 다음 경기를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
감독님의 경기는 이제 이번이 5번째 경기였잖아요. 좀 어떤 흐름으로 가고 있는 거죠? 감독님은 이제 계속 빌드업하고 있고 디벨롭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말을 하고 계시는데.
네, 뭐 보시는 것 같이 뭐 사실 완벽하진 않은 단계인 것 같아요. 뭐 분명히 한 발 한 발 천천히 나아가고 있는 부분인 것 같고 뭐 많은 축구 팬분들이 분명히 완성된 모습을 당연히 기대하고 저희가 분명히 잘하는 모습을 저희도 보여드리고 싶지만 아직은 뭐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지 못하는 거에 대해서 선수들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 되게 많은 책임감을 느끼고 있고 뭐 근데 분명히 좋아질 거라고 생각해요. 뭐 분명히 저희가 4년 전에 이제 벤투 감독님 계실 때는 또 분명히 다른 분위기 속에서 훈련을 했었고 또 다른 분위기의 결과 또 결과들로 인해서 또 좀 좋은 분위기였던 것 같은데 뭐 이런 것보다는 어떻게 보면 과정들이 중요하다기보다는 어떻게 보면 앞으로 나아가는 경기들 또 앞으로 남은 대회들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천천히 천천히 계속해서 발전된 모습을 보여드리는 게 팀으로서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게 5경기째인데 이제 똑같은 다양한 시도를 5번 한 느낌인가요? 아니면은 계속 좀 뛰면서 아 그래도 좀 3월보다는 6월보다는 9월이 좀 나아졌다 뭐 이런 느낌인가요?
근데 일단은 계속 새로운 거를 시도하고 있는 부분인 거는 확실한 것 같아요. 뭐 왜냐면은 뭐 첫 번째 두 경기 같은 경우에는 뭐 저희가 4-4-2도 썼었고 뭐 오늘 같은 경우에는 뭐 4-1-4-1도 썼었고 뭐 이런 약간 다양한 것들을 또 다양한 선수들이 일단은 뭐 분명히 소집이 되고 또 어떻게 보면 기회를 받고 있는 것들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분명히 감독님께서 어린 선수들을 또 좋아하고 어린 선수들한테 기회를 주는 어떻게 보면은 지금의 결과보다는 어떻게 보면 선수를 가리는 역할을, 과정을 지금 거치고 계시는 것 같은데 분명히 감독님께서도 분명히 생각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선수들도 분명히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어떻게 보면 기회가 오는 게 당연하다는 게 아니라는 거를 좀 잘 알았으면 좋겠어요. 분명히 축구란 스포츠는 되게 냉정한 곳이고 대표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은 정말 모든 선수들이 꿈꾸는 곳이기 때문에 조금 더 특별한 감정을 가지고 경기장에 들어가야 되는 거는 맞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사우디전도 남아있고 또 앞으로 또 10월부터는 분명히 중요한 경기들이 앞서 있기 때문에 분명히 지금부터는 결과들을 어떻게 보면 팬분들 입장에서는 결과들을 생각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 부분을 어떻게 보면은 저도 축구 팬분들 입장에서 보면 분명히 공감하는 입장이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희가 승리를 못 드리는 것 부분에 있어서 좀 많이 죄송스럽게 생각하지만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저희 좀 기다려주시면 분명히 저희도 선수들도 분명히 이 분위기가 어떻게 보면은 전환이 되면 또 축구라는 게 또 분위기 또 자신감으로 인해서 좀 많이 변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좀 잘 타고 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팬들 얘기하셨으니까 제가 궁금한 게 감독님이 이제 여러 좀 이야기들이 팬들한테서 많이 나왔잖아요. 왜 한국에 안 계시냐, ESPN 이런 데 패널로 나오시는 거 지금 다양한 얘기를 하고 하는데 주장 입장에서 보시기엔 좀 어떤 느낌이세요? 아, 이런 스타일의 감독님도 있다, 이런 건가요? 아니면 어떤?
사실 모르겠어요. 선수 입장에서는 그런 질문, 아니, 그런 것들보다는 어떻게 하면 저희 팀을 조금 더 단단하게 뭉칠 수 있고 이런 것들을 좀 더 생각하게 되는 것 같은데 분명히 축구 팬분들 또 전 한국인이고 또 한국 대표팀을 어떻게 보면 계속 오랫동안 해온 사람으로서 축구 팬분들의 입장도 분명히 이해가 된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저희 나라 또 우리나라고 또 저 어떻게 보면 팔은 안으로 굽어서 또 대한민국을 더 많이 생각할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감독님께서도 분명히 그런 어떻게 보면 교육들, 감독님이 무조건 옳다는 것도 아니고 축구 팬분들이 무조건 옳다는 것도 아니라고 생각해요. 저는 감독님께서 분명히 그런 경험들 또 보시는 또 지금 또 여러 가지 방면으로 또 활동을 많이 하고 계시잖아요. 유에파든 또 어디서 분명히 많은 것들을 활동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어떻게 하면 또 한국 축구에 축구는 계속 변하잖아요. 축구는 계속 변하고 어떻게 지금 현대 축구를 어떻게 하면 또 한국 축구에 잘 입힐 수 있을지 분명히 감독님도 더 공부를 많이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하면 또 한국 축구에 또 많이 도움을 주실까 분명히 생각하고 있을 거기 때문에 저도 분명히 축구팬 입장에서 축구 팬분들의 그런 입장 또 그런 또 생각하는 것들 당연히 저도 그렇게 생각하지만 감독님께서 분명히 생각이 있으실 거고 분명히 도움이 되는 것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우디전이 더 재밌어진 건가요? 더 부담스러워진 건가요?
그게 더 재밌어진 거죠. 어떻게 보면 부담이라면 축구 선수들은 다 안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 부담감이 싫고 이 부담감을 견딜 수 없다면 제가 볼 때는 대표팀에 할 수 없는 레벨이라고 생각을 하고, 분명히 선수들도 지금 이 느끼는 부담감이 어찌 보면 좋은 부담감이라고 생각을 할 거예요. 저부터 마찬가지지만 분명히 아시아 팀이고 분명히 좋은 상대인 거는 확실하고 또 사우디도 분명히 월드컵에서 엄청나게 큰 이변을 일으킨 팀이기 때문에 저희도 잘 준비해야 될 것 같고, 또 이번에 9월에 대표팀에서 소집해서 이제 소집 해제하는 이제 마지막 경기가 될 텐데 축구 팬분들한테도 저희가 조금이나마 즐거운 재미 또 좋은 경기 또 승리로 조금이나마 저희 선수들한테 받는 부담감, 또 어떻게 보면 선수 저희 대표팀에 대한 또 의심 이런 것들을 조금이나마 떨쳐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어쨌든 유럽 원정 경기든 유럽 원정 중립 경기든 이게 우리는 잘 하기가 쉽지는 않잖아요. 흥민 선수 입장에서는 그래도 상당히 편안한 입장에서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이런 경험이 좀 더 우리가 많아져야 된다 이런 얘기도 계속 매번 하는 얘기니까 어느 정도 좀 더 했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새로운 선수도 이번에 좀 와서 경험을 했으니까.
저한테 편한 경기는 없어요. 사실 그냥 분명히 좋은 상대고 이 팀들도 분명히 유럽 월드컵을 나가기 위해서 유럽 강팀들하고 상태에서 분명히 이기는 경기들도 하는 팀들이기 때문에 쉬운 경기는 없다라고 생각하고, 이런 경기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사실 도움이 많이 되죠. 더 어려운 상황 속에서 자꾸 경기를 해봐야 더 이런 강한 내구력이 생기잖아요. 자꾸 또 부딪혀보고 또 좀 맞아도 보고 깨져도 보고 해봐야 아, 이때는 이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라는 걸 분명히 깨달을 텐데, 오늘 같은 경기도 분명히 저희한테 많이 도움이 되는, 좀 살이 좀 많이 붙는 분명히 경기였다라고 생각을 해요. 분명히 원정 경기는 다른 좋은 팀들이 저희 대한민국에 와서 경기를 할 때도 분명히 어려운 경기를 치르는 것처럼 저희도 이렇게 어웨이 오면 분명히 어려운 경기를 치르는데, 이런 것들이 분명히 나중에 대한민국 대표팀뿐만 아니라 앞으로 축구 선수 인생에 있어서 분명히 도움이 되는 경기들이기 때문에 좋은 경험이라고 생각하고, 이 느낌들을 좀 잊어버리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